안녕하십니까. 3월 31일 3월 마지막 날 홍원항 털보네 아침 경매 전 모습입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물건이 아마 한 며칠 동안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물을 이제 거의 다 뺀 상태라 오늘도 어제랑 거의 동일합니다. 예, 아구, 간재미. 오늘도 별거 물건은 많은데 다 아구랑 도다리 그런 거라 간단하게만 하고 저도 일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멍게도 있고요. 꽃게, 도다리, 도다리, 돌도다리, 이시가리라고 하는 거예요. 간재미. 아유, 눈부셔. 자, 아구, 아구, 아구. 아구만 잔뜩 있네요. 오늘은 아구만 한 70%, 80% 이상 되겠는데요. 응? 나머지 10%가 도다리하고 홍어 조금 있고, 홍어, 아구 저희도 지금 열심히 깔고 있죠. 황게, 아구. 간혹가다 택배 갖고 문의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전화하셔도 되고, 저기 네이버 카페, 아니 제 밴드에 홍원항 털보네 하시면은 제 밴드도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해갖고 얼마 있지는 않은데 거기다 미리 적어주시면은 제가 평일날 해갖고 택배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저는 거의 소상이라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물건을 많이 사지는 않아요. 미리 예약을 하시면은 웬만하면 그 날짜에 맞춰갖고 택배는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예. 여기는 돌도다리. 자, 이렇게 딱 한 바퀴 돌아보면은 이런 모습 나오네요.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네, 오늘도 여기까지만 이렇게 모셔보도록 할게요.